안녕하십니까. 늑대사냥 연출한 김홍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배우님 중간으로 조금만 모여주시겠어요?
네.
사진, 네.
네네.
앞으로. 중간에 조금만.
이렇게 저희 2주차 무대 인사인데 저희 늑대사냥을 보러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열심히 만든 영화니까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늑대사냥의 종대 역을 맡은 서인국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소중한 시간, 주말을 저희 영화를 위해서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봐주시고 좋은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현 역할을 맡은 정소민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영화 즐겁게 보시고요. 무사히 귀가하시길 바라고, 그리고 저희 영화가 조금 무서울 수 있거든요. 그렇지만 후기와 리뷰는 여러분처럼 아름답고 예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건배 역을 맡았습니다. Go Chang-seok입니다. 예. 아, 이렇게 정말 눈물 나도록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남은 영화 잘 보시고 남은 연휴 뜻깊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저 인간 병기를 연기한, 예, 알파를 연기한 최귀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 오늘 주말인데 이렇게 또 이른 시간에, 예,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저는 한 두 번 봤는데 사실 뭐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좀 즐기시면 사실 좀 재밌거든요. 우리나라의 어떤 그 정서적인 것 때문에 이렇게 막 뭔가 확 이렇게, 예, 뭐 이야기를 막 이으려고 하고 그러다 보면 좀 재미없는데, 예, 이렇게 즐기기만 하면 정말 저는 박수치면서 봤거든요. 옆에 사람 때려가면서, 예, 사람 죽일 때, 예, 사람 죽이는 걸 즐기면 재밌는 영화니까요. 예, 즐겁게, 예, 즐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이번에 저희가 감사의 의미로 정소민 배우님이 직접 오늘 배우에게 친필 사인이 들어간 티셔츠를 전달할 예정인데요. 네, 좌석을 지정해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멀리서 오신, 대만에서 오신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관람하시고요. 편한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
그 정서적인 것 때문에 이렇게 막 뭔가 확 이렇게 예, 뭐 이야기를 막 이으려고 하고 그러다 보면 좀 재미없는데.